그걸로 다시 적혈 피가 다시 만들어지게 해야 되는 게 보통 일이 아니야. 그러니까 뇌 백혈병이 걸리면 암 중에도 그는 아주 뇌 척추 골수를 이식해야 돼. 얼마나 지독해요. 그러니까 누군가를 미워하면은 면역이 일단 떨어져 버려. 알죠? 면역이 얼마나 무서운 거냐. 여러분들은 이 뇌, 이게 왜 안 나오노? 어. 어디 나와봐. 나 이거 뭐가 또 이상해졌다. 밑에가 왜 안 보이노?
잘난 사람은 안 오고.
딱 준비돼 있어야지. 이거, 이거 내가 하려고 하니까. 내가 하려고 하니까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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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안 돼. 응. 면역. 그죠? 면역은 우리가 아무리 조심을 해도 면역이 좋으면은 암세포 뭐가 와도 이기죠. 근데 우리 몸은 매일 백만 개 이상의 암이 들어와. 호흡기로 들어오고 활성산소가 돼가지고 우리 몸을 암을 넣어주는 거야. 그러니까 우리가 마시는 공기에는 암이 적어도 십 퍼센트 정도가 들어있는 거야. 그래서 그것이 몸에 들어서 활성산소가 돼가지고 암을 일으켜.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폐에서는 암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거지. 음식을 먹으면 또 그것들이 또 암을 하루에 주로 백만 개 이상 들어와. 또 마음으로 누구를 미워하면은 그냥 혈액이 암이 생겨요. 그러니까 먹어서 생겨, 호흡해서 생겨, 마음으로 생겨. 이 세 가지로 암이 침투하는데 제일 무서운 게 집안에 무슨 큰 일이 있어가지고 남편이 뭐 큰 사고가 났다. 이럴 때 부인이 갑자기 백혈병이 올 수가 있어. 충격을 받을 때. 예. 알겠죠? 그러니까 충격을 받을 때, 아, 이거는 허경영이한테 이야기하니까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다. 이런 거는 정말 이 세상은 정말 아무것도 아니다.